자, 계속해서 두 번째 경매 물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매 물품은요, 어, 쌀독입니다. 쌀독. 쌀독. 보시기에는 요렇게 생긴 게 쌀독 저, 보이죠? 그죠? 맞습니다. 근데 요것이 한지로 만들어진 거랍니다. 여러분들이 이따가 직접 뭐 체험하실 수 있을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가벼워요. 한지의 특성이 그 종이라는 것도 종이지만은 가볍고 종이에 비해서 굉장히 질기고 견고하며 통기성 또한 대단한 것. 그래서 우리 유네스코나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이 한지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한지가 지금 바로 여러분들 생활 가까이에 와 있어요. 오늘은 어, 뭘로 변신했습니까? 쌀독으로 변신했어요. 지금 전시장에 보시면 여러 가지 그 찻상, 다과상과 더불어서 한지공예로 만든 인형, 스탠드, 화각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 전통 가옥, 한옥에도 보면은 이 한지가 많이 쓰여지고 있어요. 황토로 지어진 집도 참 좋지만 우리 특별한 구들장 있잖아요. 최고의 구들장 좋지만은 그 한옥에는 이 한지가 굉장히 많이 쓰여진다는 거. 오늘은 그 한지가 이렇게 쌀독으로 변신을 했습니다. 잠시 설명을 해드리면요. 지금 일단은 굉장히 가벼워요. 어, 가볍고 이 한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통기성이 굉장히 좋아서 변질이 없겠죠. 변질이 없고 지금 습기를 투과하는 특징이 있다고 하면 습기를 투과하는 특징이 있다 하면은 습이 안 찬다는 말이랑 똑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쌀을 보관해 두면 쌀벌레가 생기지 않는다고 해요. 어. 혹여 쌀벌레가 생기면 변종입니다. 예. 전 진짜 안 생겨요. 한지는. 쌀뿐 아니라 여기에 그 마른 반찬 만드는 재료 있잖아요. 건, 건재료. 건재료를 두셔도 굉장한 장기간 오래 보관이 된다는 거 제가 직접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어, 보시면 어, 쌀뿐 아니라 어, 요거 자체만으로도 인테리어가 된다는 거. 이 쌀독 자체만으로도 인테리어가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요 쌀독 입찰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. 요 쌀독은 삼만 원부터 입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서 아까 그 군수님이 향토장학금 전달한 기금 중에 지금 이 경매 수익금도 포함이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, 이 아까 그 보드판에 쓰여진 수익금보다 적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
많이 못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주머니를 좀 후하게 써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두 번째 경매품 한지공예반에서 만든 작품입니다. 한지로 만든 쌀독 삼만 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대 좋지 않아요. 포대. 응. 네, 선생님. 이야, 아까 앞치마보다는 조금 더 필요하신 것 같습니다. 오천 원 단위에서 이만 원이나 쏘셨습니다. 우리 선생님 오만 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네네, 오만 원 나왔습니다. 다섯. 네, 오수선 선생님 본인이 만든 앞치마 할 때는 손을 안 드시더니, 자, 쌀독 맞습니다. 육만 원 나왔습니다. 육만 원, 쌀독 육만 원. 자, 아니다. 네, 칠만 원. 우리 오늘 모델료도 안 줬는데 감사합니다. 칠만 원. 쌀독 칠만 원 쏘셨어요. 자, 또 안 계십니까? 아버지, 어, 이것도 필요하세요? 어, 아까 팔만 원 있댔잖아. 어. 만 원 오도 더 나왔네. 어. 아버지 아까 팔만 원밖에 없대서 그랬는데 내가 걱정했더니 구만 원 있어요, 지금? 아유, 예, 예. 아버지 구만 원, 서면 아버지 구만 원 쓰셨어요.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음, 좋죠. 아버지가 다 사도 좋은 거예요. 아까 앞치마도 샀으면 좋았을 법했는데 제가 돈 못 해드린다 그랬는데, 음, 음, 어, 구만 원. 쌀독 서면으로 갈까요? 네. 더 많이 도, 도와야 된다니까. 자, 쌀독 구만 원, 아버지 구만 원. 자, 더 안 계신가요? 다섯, 넷, 셋, 둘. 네, 아주 아름답게 우아하게 손을 들으신 우리 경매자가 계십니다. 네. 아, 아까 우리 줌바 댄스 주신 우리 언니. 예. 뭐, 뭐, 뭐란다고? 아, 할배 욕할까봐. 어. 아버지! 어, 훑어보지 말고. 괜찮죠? 더 불러도 괜찮겠죠, 아버지? 어, 괜찮아. 어. 아버지, 내가 보태, 제가 보태드린다니까. 어, 더 부르고 싶으면 손 드세요. 자, 우리 줌바 댄스의 퀸. 얼마죠? 낙찰가. 아버지 말고. 어. <laughs> 아버지 말고 언니. 일십만 원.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음, 일십만 원. 음. 언니의 기품으로 보아하니 한 사십도 쓸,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쌀독 십만 원 나왔습니다. 아버지! 제가 이거 보태줄게. 보태줄게.
응. 아버지, 아까 마, 팔만 원만 있대더니 만 원 더 있잖아. 그 구만 원. 응.
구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,
응. 이거 십만 원 했어요, 언니가. 응.
십만 오천 원.
야, 내가 이거 붙여준다니까. 응. 자, 서면 아버지 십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십만 오천 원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낙찰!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아버지, 앞으로 나오세요. 아버지 앞으로 나오세요. 으차, 자, 앞에 보시고, 앞으로 보시고. 어, 아, 나 참말로. 자, 앞에 보시고, 아버지. 정식으로 자기소개 한번.
만든, 한지로 만든 이 그릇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생적으로나 또 우리가 이 한지공예라는 것은 전통적인 그 기술이기 때문에 높이 평가하는 의미에서 실용성보다는 그 너무나 공을 들인 그 공이 아까워서 제가 좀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 낙찰에 대, 돼서 참말로 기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네, 아울러서 우리 그, 예, 예, 선생님과 함께 또 기념 촬영도 빠질 수가 없겠습니다. 예. 우리 서면 아버지 십만 오천 원 낙찰가 아버지 기념 촬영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예, 앞에. 아버지 가운데, 예, 스마일. 예, 예. 우리 아버님이 마치 설명을 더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어, 이야, 박수 한번 주세요. 음, 아버지, 거기에 쌀 가득 채우셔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
예, 여기다 그 쌀을 내가지고 밥을 해 먹으면서 앞으로 백 세 시대에 백이십 살까지 살겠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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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네, 박수 한번 주세요. 아버지 계단 앞에 조심하시고, 앞에. 저 계단으로 갈까요? 요 계단으로 가는 게 안전하겠다, 아버지. 예. 아버지, 예.